안녕하세요. 오늘은 허준맘이라던가 신도시 이런 컨텐츠들 보면 정말 아이를 키우면서도 정말 잘 꾸미는 엄마들이 요즘 대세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특집, 아이 유치원 보내고 육아 모임 갈 때 입기 좋은 룩을 준비해봤어요. 오늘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짠! 오늘 첫 번째 룩은 이제 굉장히 단아해 보이는 룩인데요. 셔츠에 이렇게 원피스를 코디해봤어요. 이렇게 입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분위기가 딱 연출되지 않나요? 이제 아이 유치원 보내고 이제 나도 아이 엄마이기 전에 여자니까 이제 나의 보상을 줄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또 이제 엄마들 모임이니까 나름의 꾸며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옷보다는 좀 예쁘면서도 편한 옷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크게 코디를 하지 않아도 집에 있는 이렇게 화이트 셔츠에다가 크게 코디 필요 없이 비스티의 원피스만 딱 걸쳐주면 그렇게 바쁜 아침 크게 코디 필요 없이 이렇게 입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단정해 보이면서도 이제 라인이 잡혀있기 때문에 날씬해 보이고, 이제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이를 낳고 이제 정말 바쁜 일상 속에서는 이제 관리가 또 힘드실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나의 군살을 조금 커버하되 예뻐 보이고 싶은 엄마들을 위해서 이렇게 원피스를 입어봤는데요. 이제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는 것 같고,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컬러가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가을에 정말 입기 좋은 비스티의 원피스인 것 같아요. 짠! 이번 룩은 유치원 보내고 엄마들끼리 카페에 갔을 때 정말 자연스럽면서도 예쁠 수 있는 그런 룩을 입어봤어요. 딱 이렇게 입으면 크게 진짜 이렇게 검은색 니트에 이렇게 좀 패턴이 화려한 치마를 코디해봤는데요. 이렇게 딱 입으면 뭔가 이제 저 엄마는 되게 꾸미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분위기 있고 굉장히 날씬하다, 관리 잘했나봐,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는 룩인 것 같아요. 니트가 굉장히 쫀쫀하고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딱 가을에 입기 좋을 만한 그런 니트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아이를 안았을 때도 아이한테도 이제 자극이 안 갈 것 같은 그런 정도의 굉장히 보들보들한 소재고요. 또 이제 너무 평범하면 또 엄마들 사이에 존재감이 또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치마는 굉장히 화려한 패턴의 치마를 입어봤어요. 그러면서도 살랑살랑 이제 가을바람 불 때 굉장히 우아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치마고요. 블랙이면서도 이렇게 쫀쫀하기 때문에 되게 군살도 커버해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었을 때 굉장히 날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코디인 것 같아요.
짠! 이번에는 또 가을 하면 흑청의 계절이잖아요. 데님 원피스를 한번 입어봤어요. 이 단추로 한 번에 입을 수 있고 바쁜 아침 이렇게 편하게 쉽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얼마나 좋겠어요. 이렇게 흑청 원피스가 조금 좀 어두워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런 아이템을 걸쳐주는 것도 굉장히 센스 있는 엄마라는 거. 아이랑 같이 이렇게 입고 손잡고를 걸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아직 아이를 낳진 않았지만 그렇게 입는 이제 로망이랄까? 그걸 좀 실현해보고 싶은 그런 룩인 것 같아요. 또 데님이 굉장히 탄탄하고 또 이제 무겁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전체적인 데님이면 살짝 무거울 수도 있는데 굉장히 가볍고 단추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투박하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또 엄마들 또 주머니 없으면 정말 불편하거든요. 넣어야 할 것도 많고 이제 실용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주머니도 깊고 앞 뒤로 있다는 거. 또 이렇게 또 컨버스 딱 코디하면은 젊은 엄마 컨셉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번에는 되게 스포티해 보이지만 머메이드 라인으로 짠 예쁘게 떨어진 이런 후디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롱 원피스고요. 또 이렇게 입었을 때 화려하게 꾸민 느낌보다는 좀 스포티해 보이면서도 멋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연출될 것 같은데요. 일단 원피스가 굉장히 편하고요. 또 굉장히 이제 가을에 입기 적당한 두께감에 또 입기 편하게 이렇게 지퍼로 돼 있고, 이렇게 입으면 너무 이렇게 후질근해 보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꾸민 느낌도 아니라서 아이를 유치원 보낼 때도 입어도 자연스럽고 또 다음에 약속에 바로 갈아입지 않고 입어도 굉장히 훌륭한 원피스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원피스의 굉장히 큰 장점은 정말 날씬해 보인다는 거. 이렇게 입고 가시면 저 엄마 살 빠졌나 봐. 혼자 다이어트해. 혼자 예뻐졌어. 어떻게 저게 아이 낳은 몸매야. 이럴 정도로 정말 전체적으로 너무 예쁜 라인을 잡아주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맑은 가을 하늘을 닮은 원피스인데요. 이 나시 원피스 세트예요. 굉장히 가을가을한 이제 스카이 블루 컬러의 롱 원피스예요. 또 엄마들도 이제 크롭 디자인의 가디건이지만 그렇게 짧지 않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고, 또 리리앤코가 투피스 맛집이다 보니까 또 엄마들이 굉장히 이 원피스를 따로 활용해서 입을 수도 있고, 이 가디건도 청바지나 어떤 옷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가디건이에요. 또 컬러 자체도 굉장히 얼굴이 밝아 보이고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이고, 또 엄마들 뿐만 아니라 요즘은 이제 미시룩이라고 해서 이제 그냥 결혼 안 하신 분들도 굉장히 그런 멋스러운 스타일을 많이 따라 하시잖아요. 또 그런 분들도 참고해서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짠! 전체적으로 또 날씬해 보이고 또 이렇게 리본을 풀어서 이렇게 보시면 또 긴 나시 원피스이기 때문에 이 위에 뭐 다른 자켓이나 뭐 어떤 아우터를 걸쳐도 코디하기 좋은 그런 기본 디자인의 원피스입니다. 짠! 이번에는 단정한 카라 디자인이 매력적인 원피스를 입어봤는데요. 이제 전체적으로 롱 원피스지만 이 블랙이 아니라 네이비 컬러에 또 화이트 스티치가 이렇게 포인트로 투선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세련돼 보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허리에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툭 떨어지는 그 실루엣보다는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실루엣을 연출해주기 때문에 또 불편하지도 않고 정말 여러모로 매력적인 그런 원피스예요. feminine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이제 좀 격식 있는 자리, 이제 아이 유치원 보내고 이제 엄마들끼리 브런치를 먹으러 간다던가 좀 분위기 좋은 곳, 단정해 보이고 싶을 때 편한 옷보다는 이제 이렇게 원피스로 멋을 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귀여운 미니백과 함께 하면은 이제 분위기도 있고 단정해 보이고 좀 엄마들 사이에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짠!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정말 호불호 없이 좋아하실 만한 원피스 세트인데요. 이게 그냥 원피스 같지만 이렇게 투피스 세트예요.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 단추 디테일이 들어간 이 가디건과 또 롱 이제 민소매 원피스인데요. 일단 원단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게 쫀쫀해요. 뭔가 세탁을 해도 늘어나지도 않을 만한 이제 굉장히 탄탄한 그런 원단이고, 화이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좀 어깨에 이렇게 볼륨이 들어가 있어서 또 아시죠? 얼굴이 좀 작아 보일 수 있다는 거. 또 이제 엄마뿐만 아니라 저처럼 이제 부유방이 좀 있는 분들, 아니면 좀 어깨가 넓은 분들, 또 민소매 굉장히 나시 원피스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좀 어깨 폭이 넓은 원피스를 선택해 주시면 어깨도 덜 넓어 보이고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부유방을 이렇게 커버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원피스 입어도 뭐 팔뚝이 부담스럽거나 그렇지 않아서 이렇게 얇은 끈보다는 좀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또 편하고 또 원피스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기장도 굉장히 적당하고 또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인다는 거. 짠! 이번에는 이제 가을 베이지가 굉장히 멋스러운 셋업 세트를 입어봤어요. 통일돼서 입으니까 훨씬 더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를 유치원 보내고 또 출근하시는 워킹맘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그런 룩이에요. 일하러 가기 전에 이제 아이 유치원 보내고 이제 워킹맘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이제 가볍게 이렇게 가방까지 매주면 정말 일도 잘하고 육아도 잘하는 멋진 엄마 룩이라고 해야 될까? 또 이제 컬러가 베이지다 보니까 되게 얼굴도 부드러워 보이고 이게 셋업이다 보니까 이 바지도 이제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많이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입기 좋은 게 이제 구김이 그렇게 안 가서 뭔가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여기다가 검은색 뭐 슬랙스라던가 청바지 입어도 될 것 같고, 진짜 이거 하나 사두면 똑똑하게 많은 코디를 할 수 있는 그런 룩이에요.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좋고 이제 따로 입어도 굉장히 좋을 만한 아이템입니다. 짠! 오늘의 룩들 어떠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편하면서 예쁨을 챙길 수 있다는 거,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리리앤코와 올해도 멋진 가을 보내세요. 안녕!